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청와대와 공직자들에 대한 검찰 수사는 나를 목표로 하는 것이 분명하다. 당연하죠. 군사이버 사령부 댓글 공작, 정치 개입이 금지된 군이 정치 공작에 동원됐다면 당연히 군 통수권자에게 책임을 묻지 누구한테 묻습니까? 다스가 돌려받은 백사십억, 대통령의 민정과 대통령이 임명한 외교관이 이 돈을 돌려받는데 동원됐으니 사익을 위해 국가 권력이 남용됐는데 당연히 대통령에게 물어봐야죠. 다스 주인이 맞냐고, 그래서 그랬냐고. 국정원 특활비, 청와대 고위공직자들이 국정원 돈을 횡령 유용했습니다. 대통령 직속기관인 국정원의 돈을 대통령 재가 없이 대통령의 참모들이 뺏을 수 있냐고 당연히 따져야 하는 거죠. 당연한 걸 마치 그래서는 안 되는 것처럼 하고 있는 자체가 적반하장인 겁니다. 오히려 전직 대통령이라서 마침 직전 대통령이 수감됐는지라, 그리고 김관진, 임관빈처럼 본인에게 직접 책임이 닿을 사람들은 어떻게든 빼내서 지금까지 검찰 수사를 피해왔던 거 아닙니까? 평창올림픽 성공을 소망하시던데 다른 사람들이 잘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건강을 잘 챙기시기 빕니다. 건강하셔야 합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아, 기자회견 잠깐 들어볼까요?
네.
저 클립, 중요 클립 땄는데, 예.
최근 검찰 수사는 처음부터 나를 목표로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coughs> 저 재임 중 <coughs> 일어난 모든 일의 최종 책임은 저에게 있습니다. 나에게 물어달라 하는 것이 저의 오늘의 입장입니다.
기침을 많이 하셨어요.
예, 여러 차례 했습니다.
네. 제가 걱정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 기자 회견은 제가 보기에는 하지 말았어야 할 기자회견이에요. 네, 왜냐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 첫 번째 기자회견 생각나시죠? 예, 그때 제가 그 다음날 뉴스공장 브리핑에서 이 자리에서 정치적 자살행위다. 어, 그 기자회견으로 인해서 어, 권위와 정치적 위상을 다시는 회복하지 못하고 끝났다.
끝날 것이다. 앞으로. 그런 의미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입장에서 보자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기자회견을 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런 건 잘 알아요. 아예 끝났구나. <laughs> 예, 근데 실제로 그 뒤로 어떻게든 뒤집어 보겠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했지만 파면되고 구속되기까지 단 한 번도 그 그림을 뒤집지 못했죠. 네, 그 기자회견부터 시작된 겁니다, 사실은. 어, 저는 어제 기자회견도 하지 말았어야 한다고 보는 게, 이명박 전 대통령 이제 측근발이었죠. 대부분 뭐 이십여 명이 모여서 뭐 강경 대응한다, 더 이상 참지 않겠다, 뭐 가만히 있지 않는다, 뭐 이를 안 물고 참는다, 우리라고 가진 게 없느냐, 뭐 이런 발언들이 계속 나왔어요. 어, 그러다가 가장 오래된 최측근 김백준 씨 구속되면서 아, 드디어 포문을 여는구나. 전쟁이 시작되는구나. 뭐 전쟁 얘기도 나왔죠. 예.
지금까지 폭로할 게 많다라는 이야기를 여러 차례 했었습니다.
예. 이제 드디어 반격이구나 하는 어떤 기대감, 혹은 뭐 어떤 상황이 전개될까 두려움, 또는 과거 전두환 전 대통령 골목 성명 때처럼 뭔가 비장함 이런 게 있잖아요. 그때는 뭐 단호함 하다못해 이제 아, 너무 불쌍하다, 안 됐다, 동정심 이런 거라 들어야 되거든요. 아무것도 들지 않은 기침밖에 기억이 나지 않아요. 사실은 일반인들한테는. 예. 내용도 없고 강단도 없고 임팩트도 없고, 이렇게 되면 아, 손에 쥔 카드가 아무것도 없구나. 패를 활짝 어, 보여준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저는 그 기자회견 그래서 보면서 아, 끝이 났구나. 이제 내리막길이다. 이제는 되돌아올 수 없다. 끝이 났다. 보수 집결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언론에서는.
네, 보수를 괴멸시키려고 정치 공작하는 거다라는 주장을 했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보수 집결의 메시지 아니냐 하는데 보수 집결 안 합니다. 보수 집결 안 해요. 지금 전직 보수 대통령 중에 가장 인기가 낮은 대통령이에요. 심지어는 여론조사 최근에 걸 보면 수감되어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보다도 어, 보수 지지층 사이에서 지지도가 낮아요. 박근혜 전 대통령은 본인의 어떤 아우라 때문에 집권한 대통령 아닙니까? 내용을 떠나서. 이명박 전 대통령은 유권자가 각자 자기 욕망에 투표한 거거든요. 아, 이 사람에게 투표하면 내 집값이 좀 오르지 않을까? 자기 욕망에 투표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투표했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 욕망만 채워진 거다. <laughs> 이렇게 우리가 확인했잖아요. 현재 내 욕망에 도움이 안 되는 거 다 알아요. 왜 집결을 해요? 집결 안 합니다, 전혀. 예.
네, 그러면서 노무현 대통령 죽음에 대한 정치 보복이다라는 주장까지도 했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자극해 보려고 하는 건데, 예. 집결 안 하고요. 네, 내용도 없고. 저는 이 기자회견 하지 말았어야 한다고. 이명박 전 대통령의 제가 최측근이었으면 말렸을 텐데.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이명박 전 대통령의 욕망과 일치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극소수예요. 뭐 이권이 연결된 사람이거나, 네. 그 사람들의 힘은 세지만 지금 대놓고 지원할 처지가 아니거든요. 예. 뒤에서 뭐 김관진, 임관빈 빼낼 때나 힘을 발휘하지 집결 안 합니다. 앞으로 이제 어, 끝이 났다. 예, 저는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게다가 더 웃긴 것은, 예, 나에게 물어달라 수사.
네, 가장 눈에 띄는 말이었습니다.
네.
자신의 재임 중에 일어난 일은 모든 책임은 최종 책임이 자기에게 있다라면서요. 자신에게 물어달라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이제 전두환 골목 성명 때 같은 어떤 그런 효과를 의도한 문구거든요. 근데 정작 이 에스비에스에서 그럼 수사에 응하겠다는 말이냐 그랬더니 수사에 응하겠다는 건 아니다. <laughs> 이렇게 또 <laughs>
네, 아직 요구받지도 않은 검찰 수사에는 응하겠다는 뜻은 아니다라고 했고요.
수사에 응하겠다는 뜻은 아니다.
나가는, 사무실에서 나가는 길에 기자들이 붙잡고 물어봤습니다. 그 뜻이 뭐냐고요. 그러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나갔습니다.
예, 그 나중에 이제 에스비에스가 따로 취재했나 본데 그럼 수사에 응하겠다는 뜻입니까? 그러니까 수사에 응하겠다는 뜻은 아니다. 무슨 말이에요? 이게 이메일 보내라는 겁니까? 나한테 <laughs> 궁금한 거 있으면? <laughs>
네, 이 보도에 따르면 측근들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 마지막까지 성명서 문안 직접 다듬었다라고 하고요. 특히 모든 책임을 나에게 물어라라는 표현은 자기가 썼다라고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나에게 물어달라는 게 이게 이제 그 밑에 사람들, 밑에 사람들이 계속해서 불고 있으니까 밑에 사람들 이제 그 소환해 조사하지 말고 그런 의미인데 그러면 나한테 물으라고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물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한테 물어봐도 됩니까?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이메일 하라는 건지 문자 하라는 건지 이게 너무 웃겨요. 나에게 물어라. 그래놓고 나를 차라리 구치소에 넣어라 뭐 이런 식의 강하게 나가야 되는데 그럼 수사에 응하시겠다는 겁니까? 그건 아니다. 이게 뭡니까? 이 기자회견 하지 말았어야 하고요. 예, 끝이 났다고 봅니다, 저는. 자, 어, 근데 관련해서 어제 나왔던 그 여러 가지 주변 이야기 중에 가장 의미 있는 그 내용은 정두언 전 의원이 얘기를 했어요. 여기 티비에스, 어,
예, 김종대의 색다른 시선, 예.
네, 여섯 시입니까? 제가 여섯 시 반인가 둘, 그 시간을 몰라가지고.
예, 색다른 시선 김종배입니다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네. 거기서 히트 저걸 하나 냈습니다. 그러니까 김백준 키맨이지만 진짜 더 키맨은 어, 김희중 전 청와대 제일 부속실장이다 하고 어, 그 내부를 잘 아는 사람으로서 정두언 전 의원이 지적을 했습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예, 실제로 검찰에 가서 굉장히 중요한 진술들을 많이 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처음 국회의원이 될 때 그때 비서관으로 출발한 굉장히 인연이 오래된 어, 분인데 이제 히스토리가 어, 어디 은행, 어디 은행이었죠? 저축은행 솔로몬이었는가?
예, 저축, 예, 저축은행 비리 당시에 임석 솔로몬 저축은행 회장으로부터 일억 팔천만 원 받은 혐의로 구속 기소가 돼서 일 년 삼 개월 동안 복역한 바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때 이제 그 부인이, 부인이, 어, 사망을 했는데, 예. 어, 근데 이때 뭐 아무도 빈소에 가지 않았고 문상 가지 않았고 청와대에서 한 명도 가지 않았다. 뭐 그래서 꼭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것까지 더해져서 어, 대단한 배신감을 느꼈을 것이다. 그리고 그런 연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진술들을 하고 있죠. 예.
네, 김백준 전 청와대 총무기획관에게 일억 원 받아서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보고했다라는 진술도 했고요. 또 이천십일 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미국 순방 직전에 달러로 환전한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이명박 전 대통령 쪽에 전달했다라는 이야기도 김희중 전 비서실장이 했습니다.
여기서 그 얘기가 나온 겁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부부라고 어제 보도된, 부부라고 보도하고 말하는데 실제 내용을 들어보면 그 김 여사한테도 국정원 특활비를 줬다고 하는 내용이 나왔거든요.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어, 대통령 순방할 때는 자기 돈 쓸 일이 없어요. 자기 돈을 쓴다면 뭘 살 때밖에 없습니다. 따로 쇼핑을 한다든가. 안 그렇습니까? 예. 그 지금까지 이제 대통령과 대통령 주변에 공직에 있는 사람들에 관한 얘기였다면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처음 나온 거거든요. 예. 그 굉장히 전혀 어디로 튈지 모르는 파괴력 있는 사안인데 그 이야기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예.
네, 정두언 전 의원의 표현에 따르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집사 중에 집사, 성골 집사라고도 할 정도로 굉장히 돈 관계를 잘 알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한번 그 살고 나왔는데 그때 이제 전혀 챙겨주지 않았고, 어, 그리고 이제 부인이 사망했는데 아무도 빈소에 오지 않았고, 어, 그래서 최근 검찰 조사를 받고 나서 또 한 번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잘못하면. 예. 그래서, 어, 나도 살아야겠다는 그런 문자를 보냈다고 하죠. 예.
네, 오늘 아침 중앙일보 보도인데요. 자신이 두 번 구속되는 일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관련된 진술을 했다라는 점을 인정했다라고 합니다.
어, 하여튼 이 여기서 시작된, 여기서 촉발된 그 부인으로 향할지도 모르는, 예, 어, 수사가 과연 어디로 튈지 전혀 다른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사안이라고 보는데, 그 출발이 지금 김희중 전 부속실장으로부터 시작됐고요. 그 특활비는 지금은 사억 뭐 이런 정도 얘기 나오는데, 지금 보면은, 어, 그 사억으로 끝났을 것 같지가 전혀 않은 게, 현재 김주성 전 국정원 기조실장 발로 이야기가 시작됐는데, 그 두 번째 기조실장이 목영만 실장입니다. 이 목영만 실장 시절에도 돈이 갔다고 하거든요.
네, 본인이 인정했습니다. 검찰 조사를 어제 받았는데 거기서 그와 같은 사실들을 인정했다라고 합니다.
특활비 액수는 제가 보기엔 굉장히 커질 거라고 보고요. 예. 어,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 때 건네졌다고 하는 특활비, 예, 훨씬 더 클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돈에 관한 규모가 크신 분이라서, 네. 한번 이렇게 <laughs> 땡겨왔는데 되는데, 그리고 영수증 안 남는데 본인은 안 들킨다고 생각하는데, 어, 지속적으로 땡기지 않았을 리가 없다라고 저는 전망하는 바, 액수는 훨씬 더 커질 거라고 저는 전망하는 바입니다.
네, 청와대 쪽 요구가 있을 경우에는요, 수시로 자신이 관리하던 국정원 특활비 가운데 수억 원을 현금으로 만들어서 청와대에 전달한 정황도 포착했다라고 합니다.
요건 관련해서 자유한국당이 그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네. 돈 많이 갔다고 봅니다, 저는 여기.
예, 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입장과 같은 취지의 이야기들을 냈습니다. 대변인 논평요.
어, 대변인 논평 정도 가지고, 어, 만약에 여기서, 예, 되칠 게 있었다면 아주 크게 세게 나왔겠죠. 거리두기를 거기서도 시작했는 걸로 저는 보이고요. 예. 돈 더 많이 들어갔다. 그리고 그 이게 부인 쪽으로 튄다면 전혀 다른 양상이 벌어질 수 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뉴스는요.
네, 다스 전직 임원이 공동 명의로 땅을 사고 서로의 땅에 근저당을 설정해 놓은 사실이 제이티비씨 보도 결과 나왔습니다. 본인들이 손수 투자했다고 보기 힘든 정황인데요. 비비케이 설립 직후 사들였던 이 땅들은 이명박 전 대통령 재임 기간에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지금은 육백억 원에 이른다라고 하는데요. 이 땅 또한 실소유주 의혹이 불거진 겁니다.
어, 이건 J, 제이티비씨의 진짜 단독이네요. 예. 최근에는 다소 단독이라고 붙이기 <laughs> 어려운 단독도 있었는데 이거 진정한 단독이네요. 어, 여기서 키포인트는 두 개라고 봅니다. 하나는 이 시점이 도곡동 땅을 팔아서 그 돈의 일부가 이백억대였죠. 이백오십억 몇 억이었던가요? 일부가 다스로 들어갔다까지는 당시 검찰 수사 발표도 있었어요. 근데 나머지 돈이 어디 갔는지 확인 안 됐거든요. 요 시점에 그 돈이 이 땅을 사는 데 쓰였을 가능성이 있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 교차 근저당 뭐 이거는 뭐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의 어 실소유 땅으로 의심되는 모든 부동산에 등장하는 겁니다.
네, 특징이죠.
예, 예. 모든 부동산에. 그러니까 그 이름을 빌려준 사람들이 다 같이 공모해서 배신하지 않는 한 땅을 팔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묶음 장치죠.
네, 그렇죠.
근데 이건 그러니까요.
자기 땅이라도 못 팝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땅이 아니라는 얘기죠. 자기들이 <laughs> 마음대로 사서 팔 수 없는 땅은 자기 땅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이명박 차명 의혹이 있는 모든 부동산이 등장하는데 방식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지만 여기, 요 얘기 관련해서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현대 이제 사장 회장 시절에 당시로는 대기업들이 뭐 삼성을 통해서도 확인됐지만 차명으로 부동산이나 재산을 그 고위 임원들한테 올려놓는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예. 근데 더군다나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더 많았겠죠. 땅을 다뤘으니까. 요 이야기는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그 후보 시절에 잠깐 언론에서도 언급됐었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 이름 앞으로 됐던 땅들을 본인이 그냥 꿀꺽하고 나왔다. <laughs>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예. 본인이 실제로 다른 사람 땅을 차명으로 돼 있던 걸 자기 이름 앞에
네, 총수일가의 재벌 관리 차원에서 있었던 비자금을 본인이 이제 가져갔다라는 거죠.
예. 예, 땅을 부동산을 꿀꺽했기 때문에 본인은 잘 안 되는 거죠.
네, 네.
어떻게 하면 이게 안 되는지. 그래서 이렇게 철저하다는 얘기도 있고요. 이제 두 번째 포인트는 하나는 이제 도곡동 땅 외약 시점 아니겠냐. 두 번째 포인트는 이 땅 값이 해군기지 때문에 네다섯 배가 올랐어요. 처, 최소한.
네, 어제 제이티비씨가 그러한 내용도 보도했는데요.
예.
특히나 강정동 땅 같은 경우에는 해군기지 건설이 본격 추진하면서 가격이 아주 많이 올랐다라고 합니다.
어, 뭐 이삼십 배도 올랐다고 하는데 해군기지 건설은 말이죠. 이명박 전 대통령의 원래 공약입니다. 그런데 이명박 전 대통령은 어, 국가 안보에 관심이 없는 분이에요. 이분은 어, 로, 제일 롯데타워에서도 그 확인했듯이 어, 돈과 국가 안보 사이에 돈을 택하시는 결정을 많이 하신 분이에요. 근데 처음부터 해군기지 공약이 있었잖아요. 이 공약은 자기 땅 때문에 세운 것이다 라고 저는 매우 강하게 의심하는 바입니다. 해군기지 공약은 개발 이슈였다, 처음부터. 그 관점에서 봐야 될 산. 해군기지는 원래부터 얘기가 있었어요. 있긴 있었는데 그 이명박 전 대통령 시절에 엄청나게 강하게 추진했죠. 예, 추진해서 결국, 어, 끝을 맺었는데 그때 이 얘기 나왔을 때부터 그 생각했어요. 저분이 해군기지에 그렇게 관심이 있을 리가 없는데 저 주변에 땅이 있나 보다 <laughs> 라고 저는 생각했었는데 이제 드디어 땅이 나왔군요. 예.
이런 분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는. 자,
네. 강정마을 해군기지뿐만이 아니라 호근동 땅 역시 이명박 전 대통령 재임 기간에 관광단지 개발이 결정되면서 땅값이 크게 뛰었다라고 합니다.
예. 이명박 전 대통령 주변의 이 불가이, 불가사의한 일들은 다 이 이권과 연결해서 이권이 어디 숨어 있는지 찾아보면 이해되는 경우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예. 하, 왜 차명을 했을까? 예, 이런 얘기, 이 다스 훈련에, 어, 비롯해서 왜 전부 다 차명일까, 재산이. 특히 이제 다스가 대표적인 건데, 이 거슬러 올라가 보면 그, 그런 이, 사연이 있어요. 이게 다스 대보기공 처음에는 그 일구팔칠, 지금 현재 한, 한창 화제가 되는 일구팔칠 때 설립됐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그 건설, 현대건설 사장이었단 말이죠. 근데 당시 이제 본인 주장으로도 그런데 그 현대차 회장이었던 정세영 회장이 권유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근데 왜 권유를 했냐면 그 내막이 좀 있습니다. 당시 이제 현대차가 부품 국산화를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부품을 직접 생산할 회사들이 존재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회사들을 퇴사하는 임원들한테 권유를 했다고 했대요, 해요. 실제로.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당신도 그, 그 정세영 회장이 동창이거든요, 고대. 어, 어, 당신도 자네도 같이 퇴사하면 회사 하나 하지. 근데 당시만 하더라도, 어, 아무리 이제 그 회장이 권유한 걸 하더라도 어쨌든 현직인 상태에서 그 겸업, 그 투잡이잖아요, 엄연히. 예. 직원들이 보기에,
네, 일감 몰아주기기도 하고요.
예, 직원들 보기에 안 좋고, 어, 그래서 이제 당시 현대에서 일하던 처남한테, 그리고 당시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어, 차명으로 맡겼다가, 그러다가 처남이 꿀꺽하면 어떡하냐? 생각이 들어서 형인 이상은 씨를 끌어들이고, 어, 왜냐하면 당시 또 이 차명에 대해서는 법법 제재, 법적 제재의 정도도 낮았고 실명제도 안 되고 잖아요.
근데 실명제가 그때는 아니었던 차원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나서 금융실명제 하면서 다 해결했었어야 하는 거예요, 본인이. 그때, 어, 안 하고 꿈, 꿈쳐두고 있다가 여기까지 오게 됐던 겁니다. 그때 그런 식으로 해서 차명, 거의 모든 재산이 차명으로, 예, 된 것이다. 히스토리 따져보자면, 예, 생각이 나서 말씀드렸고요. 제목 정도만 읽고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검찰이 어제 이상은 다스 회장의 아들 이동형 씨가 최대 주주인 다스 협력업체인 아이엠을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아, 이건 이제 승계에 관한 얘기네요. 예, 위장계열사 그리고 다스 승계 관련된, 그러니까 주변 이제 다스만 하다가 다스 주변에 위장계열사가 아닌가, 혹은 뭐 승계하고 직간접 관련이 있나 하는 회사들에 대한 압수수색이 들어갔다는 얘기고, 어, 곧 전말이 나오겠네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어떻게든 빼내서 지금까지 검찰 수사를 피해왔던 거 아닙니까?
평창올림픽 성공을 소망하시던데 다른 사람들이 잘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건강을 잘 챙기시기 빕니다. 건강하셔야 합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아, 기자회견 잠깐 들어볼까요?
네.
저 클립, 중요 클립 땄는데, 예.
최근 검찰 수사는 처음부터 나를 목표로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coughs> 저 재임 중 <coughs> 일어난 모든 일의 최종 책임은 저에게 있습니다. 나에게 물어달라 하는 것이 저의 오늘의 입장입니다.
기침을 많이 하셨어요.
예, 여러 차례 했습니다.
네. 제가 걱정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 기자 회견은 제가 보기에는 하지 말았어야 할 기자회견이에요. 네, 왜냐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청와대와 공직자들에 대한 검찰 수사는 나를 목표로 하는 것이 분명하다. 당연하죠. 군사이버 사령부 댓글 공작, 정치 개입이 금지된 군이 정치 공작에 동원됐다면 당연히 군 통수권자에게 책임을 묻지 누구한테 묻습니까? 다스가 돌려받은 백사십억, 대통령의 민정과 대통령이 임명한 외교관이 이 돈을 돌려받는데 동원됐으니 사익을 위해 국가 권력이 남용됐는데 당연히 대통령에게 물어봐야죠. 다스 주인이 맞냐고. 그래서 그랬냐고. 국정원 특활비, 청와대 고위공직자들이 국정원 돈을 횡령 유용했습니다. 대통령 직속기관인 국정원의 돈을 대통령 재가 없이 대통령의 참모들이 뺏을 수 있냐고 당연히 따져야 하는 거죠. 당연한 걸 마치 그래서는 안 되는 것처럼 하고 있는 자체가 적반하장인 겁니다. 오히려 전직 대통령이라서 마침 직전 대통령이 수감됐는지라 그리고 김관진, 임관빈처럼 본인에게 직접 책임이 닿을 투표한 거거든요. 아, 이 사람에게 투표하면 내 집값이 좀 오르지 않을까? 자기 욕망에 투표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투표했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 욕망만 채워진 거다. <laughs> 이렇게 우리가 확인했잖아요. 현재 내 욕망에 도움이 안 되는 거 다 알아요. 왜 집결을 해요? 집결 안 합니다, 전혀. 예.
네, 그러면서 노무현 대통령 죽음에 대한 정치보복이다라는 주장까지도 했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자극해 보려고 하는 건데, 예. 집결 안 하고요. 네, 내용도 없고. 저는 이 기자회견 하지 말았어야 한다고. 이명박 전 대통령의 제가 최측근이었으면 말렸을 텐데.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이명박 전 대통령의 욕망과 일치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극소수예요. 뭐 이권이 연결된 사람이거나, 네. 그 사람들의 힘은 세지만 지금 대놓고 지원할 처지가 아니거든요. 예. 뒤에서 뭐 김관진, 임관빈 빼낼 때나 힘을 발휘하지 집결 안 합니다. 앞으로 이제 어, 끝이 났다. 예, 저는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게다가 더 웃긴 것은, 예, 나에게 물어달라 수사.
네, 가장 눈에 띄는 말이었습니다.
네.
자신의 재임 중에 일어난 일은 모든 책임은 최종 책임이 자기에게 있다라면서 폭로할 게 많다라는 이야기를 여러 차례 했었습니다.
예. 이제 드디어 반격이구나 하는 어떤 기대감 혹은 뭐 어떤 상황이 전개될까 두려움 또는 과거 전두환 전 대통령 골목 성명 때처럼 뭔가 비장함 이런 게 있잖아요. 그때는 뭐 단호함 하다못해 이제 아, 너무 불쌍하다, 안 됐다, 동정심 이런 거라 들어야 되거든요. 아무것도 들지 않은 기침밖에 기억이 나지 않아요. 사실은 일반인들한테는. 예. 내용도 없고 강단도 없고 임팩트도 없고 이렇게 되면 아, 손에 쥔 카드가 아무것도 없구나. 패를 활짝 어, 보여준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저는 그 기자회견 그래서 보면서 아, 끝이 났구나. 이제 내리막길이다. 이제는 되돌아올 수 없다. 끝이 났다. 보수 집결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언론에서는.
네, 보수를 괴멸시키려고 정치 공작하는 거다라는 주장을 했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보수 집결의 메시지 아니냐 하는데 보수 집결 안 합니다. 보수 집결 안 해요. 지금 전직 보수 대통령 중에 가장 인기가 낮은 대통령이에요. 심지어는 여론조사 최근에 걸 보면 수감되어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보다도 어, 보수 지지층 사이에서 지지도가 낮아요. 박근혜 전 대통령은 본인의 어떤 아우라 때문에 집권한 대통령 아닙니까? 내용을 떠나서. 이명박 전 대통령은 유권자가 각자 자기 욕망 첫 번째 기자회견 생각나시죠? 예, 그때 제가 그 다음날 뉴스공장 브리핑에서 이 자리에서 정치적 자살형이다. 어, 그 기자회견으로 인해서 어, 권위와 정치적 위상을 다시는 회복하지 못하고 끝났다. 끝날 것이다. 앞으로. 그런 의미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입장에서 보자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기자회견을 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런 건 잘 알아요. 아예 끝났구나. <laughs> 예, 근데 실제로 그 뒤로 어떻게든 뒤집어 보겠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했지만 파면되고 구속되기까지 단 한 번도 그 흐름을 뒤집지 못했죠. 네, 그 기자회견부터 시작된 겁니다, 사실은. 어, 저는 어제 기자회견도 하지 말았어야 한다고 보는 게 이명박 전 대통령 이제 측근발이었죠. 대부분 뭐 이십여 명이 모여서 뭐 강경 대응한다, 더 이상 참지 않겠다, 뭐 가만히 있지 않는다, 뭐 이를 안 물고 참는다, 우리라고 가진 게 없느냐, 뭐 이런 발언들이 계속 나왔어요.
어, 그러다가 가장 오래된 최측근 김백준 씨 구속되면서 아, 드디어 포문을 여는구나. 전쟁이 시작되는구나. 뭐 전쟁 얘기도 나왔죠.
지금까지.